안녕하세요, 장프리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현실적인 월 오십만 원 온라인 건물주가 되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저는 현재 직장인이며 육아휴직 중입니다. 혹시 지금 월급에서 단돈 백만 원이라도, 아니 오십만 원이라도 더 생기면 좋겠다라는 생각 하신 적 있나요? 저 또한 직장을 다니면서 항상 부업에 대한 생각을 해왔습니다. 현실적인 월 오십만 원 부수입에 대한 항상 고민하던 중 코로나가 터지고 자녀가 태어나고 밖에 나갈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막상 배달이나 대리운전 같은 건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장소 이동도 문제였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더욱 하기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부업을 찾아보니 스마트 스토어를 하면 돈 번다는 이야기를 듣고 무작정 시작했습니다. 근데 막상 스마트 스토어를 하려고 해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고 어떤 상품을 어떻게 팔아야 하는 건지도 도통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 강의를 한번 들어볼까? 찾아봤지만 어떤 강의가 믿을 만한 강의인지 고민이 더욱 생겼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실제로 스토어를 운영해보지도 않고 스토어 강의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일반 사람들은 실제로 해본 사람과 아닌 사람을 구별하기가 힘들어요. 어떻게 그렇게 잘 아냐고요? 저도 같은 경험을 해봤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육아휴직을 하고 스마트 스토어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여 월 평균 매출 일억을 꾸준히 내고 있어요. 썸네일 사진은 이십삼 년 오월 매출이에요. 이 몰 말고도 세 개의 몰이 더 있고 합산해서 대략 월 일억이라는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인증을 위해 말씀드린 거고요. 이렇게 월 매출을 달성하는데 대략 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어요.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땐 정보도 많지 않아서 제가 하나하나 다 찾아서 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어려움을 겪지 말라고 제가 저만의 노하우를 담은 스마트 스토어 전자책을 준비했어요. 이 책은 현실적으로 가능한 월 오십만 원 버는 방법에 대해 저의 모든 노하우를 담았습니다. 아주 기본적으로는 스마트 스토어 개설부터 세금, 소싱, 상품 선택, 씨에스, 택배 문제까지, 심지어 저만 알려드릴 수 있는 경험, 연말정산, 육아휴직하고 세금 문제, 육아휴직급여 받는 방법 등 실제로 직장을 다니며 스토어를 운영해 본 사람만 알 수 있는 지식을 넣어놨습니다. 제가 현재 만들고 있는 전자책은 누구나 시도할 수 있고 따라할 수 있는 현실적인 부분을 전자책에 넣어놨습니다. 컴맹도 할 수 있고 시간과 장소 제약이 없는 스마트 스토어의 모든 부분을 전자책에 담고 있어요. 만약 부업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셔야 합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지금 행동하세요. 여러분이 시작하는 부업이 나중에 사업이 될 수 있습니다. 전자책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댓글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